펜둥이들 안녕! 푸푸에요. 오늘은 빈즈모드 서포터즈 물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먼저 서포터즈 물품들이 어떤 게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꺼내볼게요. 와, 봉투 속에 이렇게 많은 서포터즈 물품들이 담겨 있었고요. 그리고 서포터즈를 제가 신청할 때부터 사실 제가 너무 애정하는 그런 브랜드여가지고 빈즈모드를 너무 좋아해서 제가 너무 설렜었는데 이렇게 서포터즈 활동도 하게 돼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서포터즈가 되면서 신상 스티커도 먼저 받아볼 수 있고, 이렇게 신상 마테도 먼저 받아볼 수 있고, 또 이렇게 틴 케이스까지. 이거는 서포터즈를 위해서 일부러 제작을 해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너무 이게 기대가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받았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얼른 뜯고 싶었어요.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면 요거는 마스킹 테이프고 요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스크랩 할 때 붙여야 되니까 잘 가지고 있고, 짜다다단. 헉, 어머, 색감이 너무 예뻐. 어머머. 헉, 어머머머. 웬일이야. 어머. 어머머머머머. 헉, 어머, 이 초점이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머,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머, 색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짜잔. 헉, 제가 이렇게 노란 계열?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 이게 잘 안 보이는구나. 조금 더 이렇게 붙여야겠다. 노란 계열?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예쁠 수가. 와, 대박 사건. 와, 예쁜 마테 하나 추가됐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스티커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가 감정이 있는 건가 봐요. 빈즈모드의 이 친구들이 얘 이름이 있어요. 얘 이름을 하나씩 알려드리면 얘가 콩이, 콩이, 군이, 꼬비, 부비. 콩이, 군이, 꼬비, 부비. 이렇게 이름이 하나씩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군이, 얘는 콩이, 얘는 꼬비, 얘는 부비. 얘네가 감정이 있는 거 스티커가 있고, 막 우는 것도 있고, 이렇게 땀 흘리면서 일하는 것도 있고, 졸린 건가 봐요. 그런 스티커도 있어요. 그리고 얘는 그거예요. 레트로 같은 느낌? 이거 보이세요? 이 MP3 이거 요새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 갑자기 이렇게 나이가 드러나는 느낌이 가면 안 되는데 이거 가로분님. 맥주맛 사탕, 이거 입술 펄해지는 사탕, 달고나. 아, 대박. 아, 여기 이거 빈폴로 이렇게 돼 있다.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헤드셋 이렇게 끼는 거 너무 귀엽죠? 화려한 조명이 얘네를 감싸고 있어요. 이 약간 이렇게 홀로그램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는 숫자 스티커. 숫자 스티커. 이렇게 색감이 약간 진하게 돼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원래 원 브랜드 다꾸를 제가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브랜드에서 같은 숫자나 S까지 나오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날씨 스티커. 장마철이 지나긴 했지만 비는 계속 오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아니, 너무 귀엽다. 얘네 우산 같이 쓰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그쵸? 그리고 여름은 지났지만 여름 다꾸는 계속되어야 한다. 이 스티커 사실은 제가 이 스티커 사용한 다꾸를 한 적이 있었어요. 제 피드도 아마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이것도 한 적이 있었는데 너무 귀엽다. 그쵸? 아니, 이거 디테일이 엄청나. 여기 이거 제가 써봐서 알거든요. 이 스노클링 이 장비 이런 거, 이 칼선이 이게 엄청나요. 엄청 얇아요. 근데도 이렇게 잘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얘네 후드 입고 있어. 이제 또 날씨가 슬슬 추워지니까 후드의 계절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친구들도 있고요. 아, 귀여워. 앉아있는 것도 있고 엎드려 있는 것도 있어. 그리고 짜잔! 인어공주 Under the Sea. 고래 위에 얘네 다 같이 올라가 있는 거 이거 너무 귀엽다. 그쵸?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헉, 해마 좀 봐. 너무 귀여워. 맞죠? 얘 약간 니모같이 생겼다. 그쵸? 그리고 우리 같은 블래스터들에게 꼭 필요한 스티커. 택배 상자. 아, 진짜 집 앞에 이렇게 있으면 하루의 모든 피로가 다 싹 가시지 않습니까? 아, 너무 귀여워. 그치만 우리의 통장은 통장이 텅텅 비어서 통장이 된 그런 스티커도 있고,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 캠핑 간 빈즈 친구들이에요. 아, 이 모닥불 앞에서 이렇게 뒤돌아가지고 이거 막 진실게임하고 막 여기 뭐라고 해야 되지? 뭐 불멍 때리고 막 그런 거 있는 거 아닐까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마시멜로도 있고. 이거 뭐지? 소세지인가 봐. 아, 너무 귀여워. 그쵸? 캠핑카도 있고. 이런 건 습구할 때도 되게 잘 쓰일 것 같아요. 다음에 한번 습구 같은 다꾸를 도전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아, 진짜 이거 제가 빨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빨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빨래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청소하고 빨래하는 거가 있는데 청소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빨래하는 건 되게 좋아해서 아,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여기 세탁기도 있고 이 일반 쓰레기, 그리고 여기는 빨래 널려 있어 얘네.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세탁물들 놓여있는 거. 이건 뭐지? 이거는 깨끗하게 된 거, 거품 난 것 같은데. 청소기도 있고 먼지털이개도 있고 세제 같은 것도 있고. 그쵸? 너무 귀엽죠? 아, 이거 근데 이렇게 홀로그램 들어가 있는 것도 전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이게 재질이 진짜 좋아요. 제가 이걸 많이 써봤잖아요. 이게 이렇게 튼튼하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다꾸 하다가 여러 번 떼고 붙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도 진짜 좋아하실 거고. 아, 이 스티커는 작가님이 라방에서 새로운 스티커 개발을 위해서 막 아이디어를 받고 막 사람들이 얘기할 때 같이 만들었던 그런 스티커예요. 그래서 축하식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생일이 꼭 아니어도 그냥 기념일 같은 거 하는 다꾸에도 쓰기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귀여워. 얘네가 이렇게 꽃이 됐어요. 그래서 화환이 돼가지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풍선 안에 풍선 있는 요새 그런 막 이렇게 풍선 다발? 이런 게 또 유행이고, 인형 꽃다발 이런 거 유행이잖아요. 그런 걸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그쵸? 모자도 있어가지고 얘네한테 씌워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C 스티커는 다 봤고, 이제 작은 스티커들, 미니 스티커들 볼 건데, 얘 수영복 입었나봐. 그쵸? 너무 귀엽다. 이 부비가 수영복 입었어. 여기도 있어요. 군이가 수영복 입은 거? 그리고 얘 콩이. 콩이 너무 귀엽다. 얘는 꼬비. 꼬비, 꼬비. 어떤 친구가 제일 좋으신가요, 여러분은? 저는 곰을 좋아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곰을 좋아해서 부비가 제일 귀여운데 사실 다 너무 귀여워. 하나를 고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유, 귀여워. 얘네도 야채랑 같이. 얘가 제일 귀엽다. 얘가 제일 귀엽다. 제 생각엔. 여러분은 어떤 친구가 제일 귀여우신가요? 약간 그런 게 있던데 다 다꾸 하시는 분들도 보니까 저처럼 곰파가 있고 토끼나 토끼파 있고 또 막 고양이파 있고 강아지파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분들의 고민, 선택, 아, 다 귀여워서 어떡하지 하는 선택을 그런 결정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빈즈모드입니다. 한 가지 캐릭터만 있는 게 아니라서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인형 같아. 얘는 너무 귀엽다. 이렇게 인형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으로 제 인형을 너무 좋아해서. 이거는 엽서예요. 엽서. 뒤에도 이렇게 색감이 있는데, 이게 이 색감 마테가 약간 이런 패턴? 이런 패턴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맞죠? 헉, 너무 예쁘다. 이렇게 같이 붙이면 너무 예쁘겠다. 그쵸? 그리고 요거는 명함. 요거는 명함이고요. 이거 서포터즈에게만 주는 틴케이스라고 했어요. 그래서 소량을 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사실 서포터즈 안 되면 이거 어떻게 해서든 갖고 싶어가지고 작가님 쫄라서 이거 상품 내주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또 서포터즈가 돼서 아, 너무 귀엽다. 저는 틴케이스는 스티커 보관할 때 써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빈즈모드 이 작은 스티커들은 여기다 보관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여기 명함도 들어가나? 들어간다. 딱 들어가. 그쵸? 그래서 작은 스티커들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봉투랑 분리해서 하나씩 넣어줄게요. 이게 재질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스티커가. 제가 이런 걸 잘 알지는 못하지만 되게 도톰하다 해야 하나? 쉽게 이렇게 찢어지지 않는 도톰한 그런 느낌이에요. 짜잔! 이렇게 담아봤어요. 아, 이게 순서를 반대로 넣을 걸 그랬구나. 작은 것도 이러고 있을게. 짜잔. 수영복 입은 빈즈 친구들이랑 빈즈 명함까지. 와, 이렇게 선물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다 주었다. 툭. 이게 뭐야? 어머나, 어머, 빈즈모드잖아. 이렇게. <laughs> 너무 기분이 좋아서 <laughs> 상황극의 난리. <laughs> 어떠신가요? 오늘은 이렇게 빈즈모드와 친구들 서포터즈 물품을 같이 뜯어봤는데요. 다들 재밌으셨나요? 저만 신난 거 아니죠? <laughs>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펜둥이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